안녕하세요, 대파입니다. 자, 오늘은 서민금융 대출 중에 어떤 대출이 나한테 맞는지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4대 보험 직장인이 서민금융진흥원 대출을 받기에 가장 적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4대 보험 직장인 기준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서민금융진흥원 어플을 활용하면 되는데요. 어플에 접속해보시면 수많은 항목이 나오십니다. 뭐 햇살론 1호도 있고 햇살론 뱅크도 있고 생계자금 대출도 있고 최저신용자 특례보증도 있고 그 외에 수많은 게 있죠. 미소금융도 있고요. 여기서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 좀 머리가 아프죠. 간단하게 맞춤대출 항목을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맞춤대출 항목에 들어가 보시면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그 다음 직장정보를 입력하는 란이 나옵니다. 이 직장정보를 입력할 때 주의사항은 연봉 신고금액 입력할 때 좀 주의하셔야 돼요. 실수령 금액을 입력하는 게 아니라 건강보험료상으로 신고되는 금액을 입력해야 됩니다. 자, 신고되는 금액을 어떻게 입력하냐? 그 신고되는 금액을 연봉으로 산출해서 입력하면 되는데 건강보험료 나누기 0.0335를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10만원이다 하면, 그러니까 10만원 나누기 0.0335를 하게 되면 대략 300만원이라는 금액이 나와요. 그리고 곱하기 11을 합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연봉이 산출되는데 300 곱하기 11을 하면 어떻죠? 3600이겠죠. 그러니까 3600 연봉을 적어줍니다. 자, 건강보험료를 연봉으로 산출하는 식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봉을 3600 입력을 하고 결과를 조회해 보니까 상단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근로자 햇살론, 햇살론 뱅크, 햇살론 1호, 햇살론 카드, 햇살론 뉴스 각각의 금액이 나오는데 근로자 햇살론이 700만원이 나오고 햇살론 1호가 1000만원이 나왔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 두 가지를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결과는 높음이라고 나올 거예요. 높음이라고 나올 수 있는 대출은 모두 다 받을 수 있는 거고요. 햇살론 1호랑 근로자 햇살론 두 가지를 합해서 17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건강보험료상으로 산출을 해봤을 때 연봉이 4,500 이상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는 안타깝게도 진행을 할 수 없습니다. 아무래도 서민금융진흥원 자체가 규정을 연봉 4,500만 원 미만일 때 가능하도록 규정을 잡아놨기 때문에 그 이상인 분들은 진행을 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선생님, 저는 연봉이 4,500만 원 미만인데 맞춤 대출이 하나도 한도가 안 잡히는데요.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서민금융진흥원 대출을 활용할 수 없을까요? 활용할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죠. 최저신용자 특례보증이라고 맞춤 대출은 잡히진 않지만 이용할 수 있는 최저신용자 특례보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활용해서 한 200에서 400 정도 한도로 활용을 할 수 있고요. 과거에 저는 최저신용자 특례보증 이용하고 있는데요. 한번 6개월 동안 제가 성실납부하는지 확인을 해본 다음에 6개월이 넘었으면 추가적인 한도가 산출되니까 그걸 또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걸 이용할 때 주의사항은 나이스 점수 기준으로 750점이 넘어가면 진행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용점수가 하위 평점 10% 미만이어야 되기 때문에 나이스 점수가 750점 이상인 분들은 부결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신용점수를 떨어뜨리고 진행을 해야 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죠. 자, 오늘은 서민금융진흥원 어플을 통해서 어떤 대출이 맞는지 보는 방법에 대해 안내를 드렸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